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스포츠 뉴스를 전해드립니다. 부상의 그림자를 딛고 교체 선수로 경기에 나선 이강인 선수가 무려 96%라는 놀라운 패스 성공률로 현지 프랑스 축구 팬들을 매료시켰습니다. 교체 출전에도 불구하고 골대를 강타하는 등의 화려한 플레이로 높은 평가를 받은 것인데요. 이강인 선수의 엄청난 활약에도 불구하고 PSG는 이탈리아의 밀라노 산시로에서 열린 2023-2024 유럽 축구 연맹 챔피언스 리그 조별 리그 4차전에서 AC 밀란에 1대2로 아쉽게 패배했습니다. 이 패배로 PSG는 2승 2패로 승점 6점을 기록, 조별 리그 2위로 내려앉았으며 AC 밀란은 이 승리로 첫 승을 거두며 승점 5점으로 3위에 위치하게 되었습니다. 조 1위는 현재 도르트문트가 2승 1무 1패로 승점 7점을 기록하고 있지만 PSG와 AC 밀란이 바짝 추격 중이어서 순위 경쟁은 더욱 치열해질 전망입니다. 특히 PSG는 지난 10월 26일에 펼쳐진 밀란과의 3차전 경기에서 3-0으로 승리하며 죽음의 조에서 선두에 올랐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뒀다면 조별 리그 경쟁에서 더욱 유리한 위치를 점령할 수 있었을 텐데 매우 아쉽습니다. 또한 이강인 선수는 이번 AC 밀란전을 앞두고 있던 상황에서 부상 우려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예상대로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경기장에 들어서자마자 보여준 놀라운 기술과 투지는 모두의 기대를 뛰어넘는 활약이었죠. 이강인 선수의 놀라운 복귀전이었음에도 PSG는 승리를 거두지 못해 팬들에게 큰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그라운드에 교체 투입되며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은 이강인 선수, 그의 출전은 명확한 전략의 일환이었습니다. 상대의 방어망을 뚫고 필요한 순간에 창의적인 플레이와 결정적인 슈팅을 선보여야 했는데요. 이강인 선수는 그야말로 경기의 흐름을 바꿀 중요한 임무를 맡아 투입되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의 기대에 부응하며 특히 하프라인 부근에서의 경합에서는 그 우위를 확실하게 드러냈습니다. 골대를 때리는 아쉬운 장면도 있었지만 그의 번쩍이는 움직임은 정말 눈부셨죠. 마치 하늘을 찌를 듯한 자신감이 뚜렷하게 드러난 그 30분간의 맹활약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바디 페인팅을 수차례 시도하는 등 상대방 지루를 완벽하게 제친 그의 몸놀림은 중심을 잃게 만들었습니다. 끝내 승부를 뒤집진 못했지만 지난 3차전에서 AC 밀란을 3-0으로 가볍게 이겼던 PSG에게 이번 원정 경기는 분명히 아쉬운 결과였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퍼포먼스는 통계를 통해서도 입증되었습니다. 소파스코어는 이강인 선수에게 평점 7.2를 부여했는데요. 교체 투입된 선수들 중 유일하게 7점대 평점을 획득한 것입니다. 심지어 선발로 나선 선수들 중에서도 뎀벨레, 슈크리니아르, 돈나룸마 다음으로 높은 평가를 받았죠. 음바페와 마르키뉴스 같은 팀의 핵심 선수들마저도 이강인보다 낮은 점수를 받았다는 사실은 그의 활약이 얼마나 눈에 띄었는지를 말해줍니다.
이날 양팀은 중원에서의 복잡한 플레이를 줄이고 전방으로 빠르게 연결한 후 마무리하는 방식을 선택했습니다. 이로 인해 경기는 더욱 흥미진진한 공방전을 펼쳤는데요. 이강인 선수의 기세 있는 플레이가 결국 경기의 판도를 바꾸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지 못한 것은 정말 아쉬운 대목입니다. PSG와 밀란의 경기에서 눈부신 속공의 향연이 펼쳐졌죠. PSG는 음바페와 뎀벨레의 날카로운 속도를 앞세워 경기를 지배하려 했고, 밀란 역시 레앙을 중심으로 한 공격 전개로 맞섰습니다. 레앙이 주도한 밀란의 공격은 이날 경기의 큰 축을 이루었는데, 레앙으로부터 시작된 두 골은 그가 끼친 영향의 크기를 여실히 드러내줬습니다. PSG에게는 이러한 공격을 막지 못한 것이 아프게 다가왔겠죠. PSG의 우가르테는 수비형 미드필더로 출전해 상대의 칼날 같은 공격을 차단하고자 애썼으나 뚜렷한 효과를 보지 못했습니다. 레앙을 필두로 한 밀란의 공격진은 중원을 가로질러 창조적인 공격을 전개했고 PSG의 수비진을 고심에 빠뜨렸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경기 후에 회견에서 상당한 아쉬움을 토로했습니다. 첫 골을 넣었고 여러 기회가 있었지만 우리의 플레이 스타일은 만족스러웠어요. 하지만 문제는 우리가 경기를 지배하지 못했다는 거죠. 이건 축구인데 마치 테니스 경기처럼 끝에서 끝으로의 공격만 이어진 것은 마음에 들지 않아요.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음바페와 뎀벨레의 영향력이 점점 감소한 것도 아쉬운 부분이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음바페는 확실한 득점 기회를 3번이나 가졌고 뎀벨레도 마찬가지였어요. 하지만 밀란이 리드를 잡은 후 그들은 밀란의 단단한 수비에 막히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이 패배로 PSG는 승점 6점을 기록하며 조 2위에 자리하게 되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은 마지막으로 아직 두 경기가 남았고 우리 조는 모든 팀이 16강에 진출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졌습니다. 가장 힘든 조이긴 하지만 승리하면 우리는 그 자격을 얻을 수 있습니다. 라며 회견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스포츠의 세계에서 모든 것이 가능하죠. 엔리케 감독의 말처럼 PSG가 다음 라운드로 나아갈 길은 아직 열려 있습니다. 이번 대결에서 파리지앙의 팬들이 보인 어두운 표정은 경기장 안팎의 무거운 공기를 그대로 드러냈습니다. 음바페, 그가 실제로 그라운드를 밟았었나요? 오늘 그의 존재감은 거의 느껴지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강인한 한국의 젊은이 이강인 선수는 짧은 시간 동안 보여준 활약이 뎀벨레의 90분을 압도했죠. 많은 이들이 그의 선발 출전을 갈망합니다. 강인 선수가 오른쪽 중앙에서 경기를 펼치는 것, 이것은 팀에게 승리를 가져다 줄 수 있는 확실한 카드가 될 것입니다. 왜 이강인을 선발로 내보내지 않는가? 많은 팬들이 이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뎀벨레에게 충분한 시간을 부여하는 동안 그가 더 나은 선택임을 인지하지 못하는 건지 의문입니다. 오늘 강인 선수에게는 운이 따르지 않았지만 거의 골을 넣을 뻔했던 그의 노력은 인상적이었습니다. 음바페에게 공을 전달하는 동료들 사이에서도 연결고리가 끊어졌습니다. 팀 플레이의 부재가 명백했고 뎀벨레의 날은 최악이었습니다. 그에 비해 이강인은 최고의 빛을 발했습니다. 그의 활력은 선발진에게 에너지를 불어넣을 것입니다.
필드 위에 그는 최고의 선수임에 틀림없습니다. 뎀벨레, 그의 이기적인 플레이가 팀에게 수많은 기회를 낭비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다른 동료들에게 공을 전달해야만 합니다. 게임의 흐름을 이해하는 훌륭한 플레이메이커임에도 불구하고 골을 위한 그의 강박적인 시도는 종종 팀의 발목을 잡았죠. 더 많은 합동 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음바페는 이강인의 지원이 필요하며 뎀벨레는 분명 추가적인 연습을 요합니다. 경기의 맥을 짚어야 할 때 특히 뎀벨레가 공을 동료에게 전달하는 대신 자주 개인적인 시도를 했습니다. 이번에도 목표를 달성하지 못한 그의 플레이는 조급함을 노출했고 음바페와의 조화도 기대에 못 미쳤습니다. 파리의 팬들은 점점 더 이강인 선수의 선발 출전을 간절히 원하며 뎀벨레는 이 경기에서도 결실을 맺지 못하며 팬들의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했습니다. 뜨거운 논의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다가오는 도르트문트와의 경기에 이강인 선수를 중앙 미드필드로 기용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임팩트 있는 플레이와 비교되는 뎀벨레 선수에 대한 팬들의 실망감이 팽배하다는 점, 그들은 뎀벨레 선수의 모습을 더 이상 보고 싶지 않다는 감정을 감추지 않고 있습니다. 한편 파리 생제르맹의 골문을 지키는 돈나룸마 선수에게 벌어진 작은 해프닝에 대해서도 언급하지 않을 수 없겠군요. AC 밀란과의 경기를 앞두고 전 소속팀의 팬들은 그에게 조금은 씁쓸한 환영을 보냈습니다. 경기 전 그들은 돈나룸마의 얼굴이 새겨진 가짜 달러 뭉치를 그의 방향으로 던졌는데요. 이는 그가 팀을 떠난 방식에 대한 명백한 불만의 표현이었습니다. 그러나 돈나룸마 선수는 이러한 도발에 불편한 내색을 하지 않으려 노력했으며 경기장 위에 뿌려진 가짜 돈다발을 치우는 직원들의 모습도 볼 수 있었습니다. 돈나룸마 선수는 2013년 AC 밀란의 유소년 팀에 입단하여 화성처럼 떠오르며 주전 골키퍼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특히 그의 눈부신 선방은 팬들의 기억에 오래도록 남아있겠지요. AC 밀란에서의 마지막 시즌까지 무려 251경기에 출전하며 100번이 넘는 클린시트를 기록했습니다. 그런 그가 2020년 여름 계약 문제로 잠시 주춤하는 모습을 보였으나 유로 2020 대회에서 이탈리아의 우승을 이끈 이후 그의 몸값은 하늘을 찌를 듯이 치솟았고 결국 파리 생제르맹의 강력한 관심을 받아 이적하게 되었습니다. 아쉽게도 보스만 룰에 따라 AC 밀란은 이적료를 받지 못하고 선수를 FA로 내보내야 했고 돈나룸마 선수는 다른 구단과 자유롭게 접촉할 수 있는 상황에 이르렀습니다. 당시 바르셀로나와 토트넘 역시 그의 손길을 거절하지 않았으나 돈나룸마의 최종 선택지는 바로 파리의 대표적인 클럽 PSG였습니다. 밀란 팬들의 불만은 돈나룸마의 결정에 대한 것만이 아니었습니다. 사실은 그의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죠.
밀란에서의 연봉이 600만 유로, 우리 돈으로 약 83억이었음에도 그는 타 구단과의 접촉 과정에서 AC 밀란에 과도한 요구를 했습니다. 그 요구 사항이란 만약 밀란이 2021-2022 시즌 UEFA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실패한다면 연봉을 2배로, 그리고 그의 에이전트에게는 2천만 유로, 약 279억 원의 수수료를 주장한 것이었습니다. 당시 긴축 재정을 운영하고 있던 밀란 내부로서는 이 같은 요구를 수용하기 어려웠고 결국 그를 파리로 보내게 되었죠. 파리 생제르맹으로 이적하면서 그는 연봉 900만 유로, 약 125억 원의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흥미롭게도 이는 AC 밀란이 챔피언스 리그 진출에 실패했을 경우 받기로 했던 금액보다 적은 것이었습니다. 이로 인해 밀란 팬들의 분노는 더욱 커졌고 그 결과 돈나룸마는 2년 후 챔피언스 리그 무대에서 친정팀을 방문했을 때 팬들의 가짜 돈다발 투척이라는 다소 기괴한 환영을 받게 되었습니다.